레디 스타트. 폭탄 놔두고 놔둡시다. 지금 때리고. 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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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라. 야. 어. 갇혔다. 폭탄이 어디로 떨어지려지? 피해. 폭탄이 어, 어디로 떨어졌어? 어, 야야야. 여기 폭탄 떨어지면 좋겠는데. 어, 하나만 없어지네. 일 층만. 오. 야. 아우, 야, 그러지마. 언제까지 나오지, 이거? 시간이 일 분 십육 초인데? 꽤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. 야, 나와, 금빛. 탄이. 어우, 진짜 안 나오네. 야. 점수가 지금. 아우, 폭탄 떨어진다. 야. 오, 나왔다. 야. 잡았고. 어우, 십 초 남았네. <laughs> 와우. 이천삼십 원. 돈 어마어마하게 벌었네요.